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안녕하십니까? 남서방 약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전 지역 산에 들에 흔하게 있는 토복령을 소개할까 합니다. 토복령은 여러 이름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요. 경상도 지역에서는 망개라 하고 이외에도 여러 이름이 있지요. 학명으로는 청미래 덩굴이라 하지요. 동양의학에서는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되어 온 덩굴성 낙엽 관목식물이고 뿌리, 잎, 열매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약초 중의 약초입니다. 어린 잎과 열매는 먹기도 하지만 오늘은 그 뿌리 토복령에 대하여 알아볼까 합니다. 한방에서는 감기, 몸살, 신경통, 관절통, 장염, 이질 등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약재로 이용합니다. 동의 보감에서는 해독작용을 하고 각종 염증 질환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약초라 합니다. 그리고 본초 강목에서도 여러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라 하지요. 남서방 약초 방송은 우리 주변 구석구석에 있는 잡풀, 잡목 하나하나를 찾아 그 이름과 효능, 이용 방법까지를 설명하는 약초 방송입니다. 토복령의 일반적인 효능으로는 해독작용, 몸 안에 쌓여있는 중금속 배출 및 해독작용을 하며 체내의 항사 및 유해 물질까지도 해독해 줍니다. 혈관 개선, 토복령 중에는 루틴, 디오스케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압 조절 및 혈관 벽을 강화해 주고 혈관 수축 및 이완에 영향을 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심혈관 관계 질환 예방에 아주 좋은 약재이지요. 신장 기능 개선, 토복령을 복용하면 몸에 열이 발생하며 땀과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이뇨작용이 활발하게 해지면 몸의 부기나 부종의 삭히는 데 도움이 되며 신유염 및 신장 결핵, 전립선 비대증에 아주 좋은 약재이고요. 면역력을 높이는 약재이고 간 기능 강화, 해독 작용을 통하여 체내 독소와 각종 노폐물을 배출하고 숙취 해소 및 음주로 손상된 간 기능을 회복시키고 강화하는데 아주 좋은 약재이지요. 암 예방과 치료, 종양 억제 효과와 토복령에 함유된 디오스게닌 성분은 혈관 기능 개선 및 성 기능을 정진시키며 근육 강화 및 발기부전 조루를 치료하지요. 이외에도 피부 질환 및 아토피 등을 치료한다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초라 하여도 사람의 체질에 따라 조금씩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합니다. 남서방 약초 이야기를 꾸준히 시청하시면 나 자신의 건강과 가족, 이웃의 건강까지 지켜갈 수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상입니다.